아니 어떻게 이렇게 같은 말을 하면서 이렇게 말이 안 통할 수가 있지? 어? 잠깐만.
식민 지배는 질문을 허용하지 않는 체제잖아요.
식민 지배? 이건 그냥 이 시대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 그런 거 아니었어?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?
적극적으로 행동하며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면
그럼 뭐 그 운동이 무슨 독립운동이라도 된다는 거야 뭐야? <laughs> 참.
조선에 사는 사람이 조선에 있을 법한 이야기를 하지. 그럼
뭐야? 이 사람 진짜 조선 사람이야 뭐야? 아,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정혜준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대체? <laughs> 잠깐만, 그러면 지금 우리가 정말 다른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야? 그럴 리가 없잖아. 말도 안 돼. 그럼 적당히 모든 이유를 둘러대면 될 것이지 뭐하러 이런 이상한 말들을 늘어놓겠냐고. 대체 뭐야, 말이 안 되는 걸 물어서 뭘 하겠다고. 아, 물어볼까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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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 잠깐만, 물어봐. 아니 그래, 물어본다 물어보지 않는다. 물어본다 물어보지 않는다. 물어본다. 근데 분명 물어보면 미친 사람이라 생각하겠지. 답이 오는 게 더 이상해. 하지만 문제를 풀기 위해선 그녀의 답이 필요해.
당신은 몇 년도에 살고 계신가요? <laughs> 이 선생님 정말. 예, 예. 천구백사십 년에 산다고 하면 뭐 변명이 바뀌기라도 한답니까? 선생의 말을 잘 읽었으니 유치한 농담은 그만합시다. 피차 아까운 시간 버리지 말고 이제 책을 덮기로 합시다. 그동안의 대화는 즐거웠습니다.
천구백사십 년? 이게 진짜라면? 책을 펼치면 질문이 생기고 책을 덮으면 아쉬움이 남아 고요하던 내 하루에 소란스러운 여운을 남겨. 천구백사십 년 여기 있다. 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기 전에 몇 가지 확인할 것이 있습니다. 당신이 사는 세상에 일어날 일들을 이 책에 적어둘 테니 확인해 주세요. 사십 년 오월 칠일 그날은
사십 년 오월 칠일 그날은 종로 경찰서에서 경보가 울립니다. 기계 오작동으로 판명이 난 것이니 놀라지 마십시오. 우연이겠지.
오월 팔일 그날은 이십구일에 있을 히로시 총독 취임 관련 내용이 일면에 대서특필 될 겁니다.
기자라더니 이건 거짓말이 아닌가 본데?
오월 구일 일면엔 조선어를 사용하는 신문과 잡지들이 강제 폐간된다는 내용의 기사가 실렸을 겁니다.
이것도 여기 써있어.
오월 십일 그날은 유명 문인의 실종 사건이.
말도 안 돼.
우리가 만나지 못하는 이유를 알고 싶다면 오월 십일 여덟 시 동시에 이 책을 펼쳐봅시다.
미묘하게 엇나가 우리의 지난 대화는 말이 안 되는 가정에서만 말이 되네. 도대체 지금 무슨 일이 내게 일어나고 있는 거야.
나의 오늘은 너의 내일, 짐작할 수 없는 시간들이 오래된 책을 타고 우리 둘 사이에 이어지고 있어.
나의 오늘은 너의 내일, 짐작할 수 없는 낮과 밤처럼 우리 둘 이어지고
책을 펼치면 질문이 생기고 책을 덮으면 아쉬움이 남아 고요하던 내 하루에 소란스러운 여운을 남겨.